먼저 광고 촬영 현장에서 만난 정준영 씨, 새해에도 변함없이 멋진 모습으로 와이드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혹시 단독 모델 발탁? 반갑게 와이드 카메라를 맞아주는 로이킴. 요즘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제 제법 전문 모델 포스가 풍깁니다.
낚시하면서 인터뷰하는.
아, 진짜요? 어, 그 재밌겠네요. 저 낚시터까지 좀 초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낚시 매니아라는 로이킴. 근데 낚싯대를 다루는 폼이 서툴러 보입니다.
왔어, 왔어, 왔어. 잡았습니다. 라면 씨에프입니다.
국물이 끝내줘요.
감사합니다.
뽑았어요.
어, 저 삼 번. 그 처음에 하이힐이 되게 힘들었었는데 네 번 신다 보니까 적응돼서 뛰어다니고 막 난리 났었어요.
와, 발 진짜.
저희가 저희 인생에서 처음으로 화보를 찍는 날이 왔어요.
네. 로이 준영은 단독이 아니잖아요.
네.
저희는 단독.
어, 얼굴 잘생긴다고 해서 음, 꼭 화보 찍는 거 아니에요.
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가자 딕펑스만의 매력이 드러나기 시작했는데요. 본의 아니게 속옷 노출까지 감행, 십구 금 화보 촬영 아니죠? 한편 노출 컨셉트에 도전한 로이킴, 이 추운 날씨에 샤워 가운 달랑 하나 걸치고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덕분에 로이킴의 탄탄한 등 근육 대공개! 이제 보니 로이씨 은근히 노출을 즐기는 것 같네요. 자포자기한 로이킴.
안녕하세요, 유승입니다. 씨제이 오클락 촬영 왔습니다.
로이킴의 십구 금 유혹에 맞서는 유승우의 로맨틱한 자장가.
이제 나도 졸리다. 난 잘게. 잘 자.
잘 자요, 승우군.
뽑았어요. 깍! 깍이에요. 열, 여섯, 야, 여덟 시간 모습?
이젠 립밤 씨에프도 접수할 기세인데요. 한편 딕펑스도 낚시에 도전!
됐다. 삼 번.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참 잘했어요.
블랙 화이트 하나 둘 셋.
블랙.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아메리카노 핫초코 하나 둘 셋.
아메리카노.
강남 홍대 하나 둘 셋.
강남.
두 분이 이렇게 잘 먹는 줄 아셨어요?
이거 진짜 비밀인데 네, 저희 사실 가족이에요. 최초 공개합니다. 제 가족이에요.
그럼 두 사람은 형제?
드립입니다. 죄송합니다.
널 낚을 거야.
자, 뭐,
시청자를 낚았어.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올해도 되게 <laughs> 깨끗한 한 해가 되시고요.
새해에도 여전히 멋지고 유쾌한 엠넷 슈퍼스타 케이포의 매력남들, 올 한 해 동안 지금처럼 기분 좋은 소식들 많이 전해주세요.
먼저 광고 촬영 현장에서 만난 정준영 씨, 새해에도 변함없이 멋진 모습으로 와이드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혹시 단독 모델 발탁? 반갑게 와이드 카메라를 맞아주는 로이킴. 요즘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제 제법 전문 모델 포스가 풍깁니다.
낚시하면서 인터뷰하는.
아, 진짜요? 어, 그 재밌겠네요. 저 낚시 토크에 좀 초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낚시 매니아라는 로이킴. 근데 낚싯대를 다루는 폼이 서툴러 보입니다.
왔어, 왔어, 왔어. 잡았습니다. 라면 씨에프입니다.
국물이 끝내줘요.
감사합니다.
뽑았어요.
어, 삼 번. 그 처음에 하이힐이 되게 힘들었었는데 네 번 신다 보니까 적응돼서 뛰어다니고 막 난리 났었어요.
와, 발 진짜.
저희가 저희 인생에서 처음으로 화보를 찍는 날이 왔어요.
네. 로이 준영은 단독이 아니잖아요.
네.
저희는 단독.
어, 얼굴 잘생긴다고 해서 음, 꼭 화보 찍는 거 아니에요.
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가자 딕펑스만의 매력이 드러나기 시작했는데요. 본의 아니게 속옷 노출까지 감행, 십구 금 화보 촬영 아니죠? 한편 노출 컨셉트에 도전한 로이킴, 이 추운 날씨에 샤워 가운 달랑 하나 걸치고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덕분에 로이킴의 탄탄한 등 근육 대공개! 이제 보니 로이씨 은근히 노출을 즐기는 것 같네요. 자포자기한 로이킴.
안녕하세요, 유승입니다. 씨제이 오클락 촬영을 왔습니다.
로이킴의 십구 금 유혹에 맞서는 유승우의 로맨틱한 자장가.
이제 나도 졸리다. 난 잘게. 잘 자.
잘 자요, 승우군.
뽑았어요.
짝! 짝이 뭐예요?
야, 야, 여덟 시간 모습?
이젠 립밤 씨에프도 접수할 기세인데요. 한편 딕펑스도 낚시에 도전!
됐다. 삼 번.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먼저 광고 촬영 현장에서 만난 정준영 씨, 새해에도 변함없이 멋진 모습으로 와이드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혹시 단독 모델 발탁? 반갑게 와이드 카메라를 맞아주는 로이킴. 요즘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제 제법 전문 모델 포스가 풍깁니다.
낚시하면서 인터뷰하는.
아, 진짜요? 어, 그 재밌겠네요. 저 낚시 토크에 좀 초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낚시 매니아라는 로이킴. 근데 낚싯대를 다루는 폼이 서툴러 보입니다.
왔어, 왔어, 왔어. 잡았습니다. 라면 씨에프입니다.
국물이 끝내줘요.
감사합니다.
뽑았어요.
어, 삼 번.
그 처음에 하이힐이 되게 힘들었었는데 한 네 번 신다 보니까 적응돼서 뛰어다니고 막 난리 났었어요.
와,
저희가 저희 인생에서 처음으로 화보를 찍는 날이 왔어요.
네. 로이 준영은 단독이 아니잖아요.
네.
저희는 단독.
어, 얼굴 잘생긴다고 해서 음, 꼭 화보 찍는 거 아니에요.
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가자 딕펑스만의 매력이 드러나기 시작했는데요. 본의 아니게 속옷 노출까지 감행, 십구 금 화보 촬영 아니죠? 한편 노출 컨셉트에 도전한 로이킴, 이 추운 날씨에 샤워 가운 달랑 하나 걸치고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덕분에 로이킴의 탄탄한 등 근육 대공개! 이제 보니 로이씨 은근히 노출을 즐기는 것 같네요. 자포자기한 로이킴.
안녕하세요, 유승우입니다. 씨제이 오클락 촬영 왔습니다.
로이킴의 십구 금 유혹에 맞서는 유승우의 로맨틱한 자장가.
이제 나도 졸리다. 난 잘게. 잘 자.
잘 자요, 승우군.
뽑았어요. 깍! 깍이에요. 열, 야, 여덟 시간 모습?
이젠 립밤 씨에프도 접수할 기세인데요. 한편 딕펑스도 낚시에 도전!
됐다. 삼 번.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참 잘했어요.
블랙 화이트 하나 둘 셋.
블랙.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아메리카노 핫초코 하나 둘 셋.
아메리카노.
강남 홍대 하나 둘 셋.
강남.
두 분 이렇게 잘 먹는 줄 아셨어요?
이거 진짜 비밀인데 네. 저희 사실 가족이에요. 최초 공개합니다. 제 가족이에요.
그럼 두 사람은 형제?
드립입니다. 죄송합니다.
널 낚을 거야.
자, 뭐,
시청자를 낚았어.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올해도 되게 <laughs> 깨끗한 한 해가 되시고요.
새해에도 여전히 멋지고 유쾌한 엠넷 슈퍼스타 케이포의 매력남들, 올 한 해 동안 지금처럼 기분 좋은 소식들 많이 전해주세요. 먼저 광고 촬영 현장에서 만난 정준영 씨, 새해에도 변함없이 멋진 모습으로 와이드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혹시 단독 모델 발탁? 반갑게 와이드 카메라를 맞아주는 로이킴, 요즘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제 제법 전문 모델 포스가 풍깁니다.
낚시하면서 인터뷰하는.
아, 진짜요? 어, 예, 그 재밌겠네요. 저 낚시 토크에 좀 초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낚시 매니아라는 로이킴, 근데 낚싯대를 다루는 폼이 서툴러 보입니다.
왔어, 왔어, 왔어. 잡았습니다. 라면 씨에프입니다.
국물이 끝내줘요.
감사합니다.
뽑았어요. 어, 저
삼 번. 그 처음에 하이힐이 되게